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파트원의 최홍준 변호사입니다.
네, 변호사님, 개인회생을 할 때 예를 들어 채무자가 임대보증금 대출을 받은 집에서 지금 살고 있어요.
네. 네.
이런 경우에도 개인회생을 하면서 이 집도 계속 살 수가 있나요?
네. 가능은 하죠. 그 이제 임대보증금을 대출받은 집에 살고 있다는 걸 조금 풀어서 표현하면, 보통 금융기관에서 이제 대출을 받으면 어떤 담보 설정을 합니다. 뭐 채무자 본인 소유 부동산이면 근저당권이 될 수 있고, 아직 아니면 임대차 보증금이란 뭐 질권이나 이런 걸 설정할 수 있잖아요. 이렇게 담보로 설정한 채권을 가지고 있는 채권자는 결국엔 나중에 이제 별채권이라고 해서 이 개인회생 계획과는 별도로 변제받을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뭐 개인회생 기간 중에는 이 별채권 행사, 이게 별채권 행사하는 건 결국에는 쉽게 말하면 경매 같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. 예. 이렇게 <clears throat> 하는 게 정지되지만 이제 개인회생 절차가 인가가 나오면 마음대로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 경우 같은 경우는 쉽게 말하면 대출에 관한 이자 같은 거를 계속 나면서 그 채권 채무 관계를 계속 유지를 시키는 거예요. 보통 금융기관 같은 데서 대출을 하는데 어떤 연체, 그러니까 이자 지급 연체 같은 어떤 그 대출 사고나 이런 사정이 발생하지 않는 이상 대출 기간 계속 유지시키거든요. 그러니까 그 법률 관계를 유지시키고 그 유지되어 있는 걸 그 우리 개인회생 계획에 그대로 적시를 하면서 이제 진행하면 집을 지키면서도 개인회생을 할 수 있습니다.
네, 변호사님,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전세 세입자로 살고 있는데 집주인이 개인회생을 신청한다고 해요.
네. <laughs> 네네네.
이런 경우에 제 보증금은 지켜질 수가 있나요?
어, 자, 요거는 조금 이론적인 거를 말씀드려야 돼요. 보통 우리가 이제 임차인분들께서 어디 세 들어 살 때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게 대항력과 확정일자 이렇게 돼요. 여기서 이제 임차인의 대항력이라는 것은 뭐 주민등록을 하는 거와 그다음 인도를 받는 거, 그 두 가지가 되는 거고, 확정일자는 매매계약서에 나 언제 이제 계약했다는 거 확정일자 받는 그런 부분입니다. 그래서 이 대항력과 확정일자를 갖춘 임차인은 그 확정일자보다 후순위에 있는 물권자들, 쉽게 말하면 근저당권자들, 이런 분들보다 예를 들어서 집주인의 집이 경매가 된다고 했을 때 우선순위를 갖게 됩니다. 그리고 이런 경우 이게 이제 주택임대차법 제3조 관련해서 나오는 것들이고요. <clears throat> 또 하나는 그 소액 임차인들 분들 계세요. 뭐 각 시, 도, 조례 같은 걸로 이 정도 이하의 임대차 보증금에 되는 집에 살고 계신 분들은 최우선, 집주인이 어떤 부도 상태에 직면하더라도 그 경매 같은 배당 순위에서 최우선 변제권을 인정하겠다라는 그런 소액 보증 임차인 분들이 계세요.
이런 유형에 해당된다고 하시면 조금 전에 잠깐 말씀드린 별채권자처럼 취급을 해요. 이 얘기가 무슨 얘기냐? 그러면 이제 임대인이 갑자기 부도가 났어요. 그래가지고 이 집이 어떻게 될지 몰라. 그러면 나한테는 대항력과 어떤 배당에서의 우선순위가 있기 때문에 이 채무자의 개인회생 절차가 인가가 되면 나는 마치 근저당권을 가진 사람처럼 별제권을 행사해서 뭐 경매를 행사하든 이래서 그 채무자의 재산, 여기서 집이 되겠죠. 세대로 살고 있는 집을 환가한 돈을 통해서 배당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. 그런데 임차인이라 하더라도 이런 대항력, 소액 보증, 소액 임차인의 어떤 우선 변제권 이런 것에 해당되지 않는다고 하면 그냥 미약정 채권자로 남아버리게만 돼요. 그래서 어떤 이런 내가 대항할 수 있는 수단의 요건을 갖춘 임차인이시라면 별채권자처럼 권리 행사를 하고, 그리고 별채권 행사에서 남는 금액이 있으면 그 남는, 그러니까 여기서 쉽게 말하면 경매해가지고 경매에서 배당받은 돈이 내 뭐 임대차 보증금에 의해서 1억인데 8천만 원밖에 배당 못 받았다. 그럼 나머지 2천만 원 남잖아요. 그 2천만 원 관련해서는 이제 일반 개인회생 채권자처럼 분류돼서 처리가 되는 거고요. 근데 애초에 나는 배당받을 지위가 없다 그러면 그 전액 자체가 다 그냥 미약정 채권이 돼버리는 거예요. 그렇게 됩니다. 그래서 임차인분들도 꼭 그런 부분 유념하셔가지고 뭐 확정일자랑 뭐 이런 거 다 받아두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.